갔었다니까요.
아, 승용차가 일로 갔었다고요?
예. 어저께 갔었어요.
어이구야.
잘 못해요.
어이구야, 여기 승용차가 댕겼다고요?
오늘도 아마 서울차 올라갔을걸?
어이구야. 어이구,
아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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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 요쪽으로 차 가는 바꾸길이 가야지 안 가는 데를 가면 도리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야. 아, 증상 내려온다고요?
예.
아이고야, 길이 안 좋다, 안 좋아. 여기가 엄청난 산골입니다. 어마어마한 산골. 여긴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 앞에를 콱 막아놨어. <laughs> 그래갖고 열쇠가 있어야 들어오는 곳입니다. 밭에 호박을 저래 많이 심었나? 아주머니 저 계시네. 아, 가지도 많이 심어놨네요. 가지. 예?
오이 아주 여기 전부를 쳤었는데 또 오이를 또 심었어요. 이제 가게 추석에 따먹는다 그러는데 추석에 따먹네.
여기 처음에 들어오실 때가 20년 되셨다 그랬죠?
2000년도에 들어왔어요.
여기 처음에 땅 살 때는 한 평에 얼마 주고 사셨어요? 그때 당시에?
12,000원.
그때 당시에 12,000원요?
그때 부동산에 갔으면 저기 4천만 원이면 사는 건데 저기 한 평에 5,000원씩 받아달라 그러더래요.
예. 예. 5,000원씩이요?
예, 그런데 그 영감을 직접 그 절 짓는다고 글쎄 대청봉에 있는 할머니 글쎄 절 지서 같이 있자 그러면서 글쎄.
설악산 대청봉요?
예.
그 할머니가 아주머니 보고 여기 절지하고 같이 살재요?
예. 그 아저씨를 알아요? 그 아주머니를 알아요?
모르지. <laughs>
그래가지고는 글쎄 이걸 8,500 줬어요. 저쪽에 3,000평이 저 있는데 저렇게 가서 하는 거야.
8,500만 원요?
예.
와.
8,000평이니까 8,100 잡고 저 5천만 원.
그래도 지금 여기 평에 얼마 하는데요, 지금?
지금은 제가 동영스님 그 저기 그 노보살 그 처녀 때 들어왔다는 노보살이 그 한테 그랬어요. 날 인곤했으니까 저
예. 그럼 물이 지금 그거 나와요?
그럼 저 아래 물 이 양반이 이걸
그때 이게 사실 때 몇 평이었죠? 사실 때.
8,000평.
8,000평.
예.
8,000평에 얼마? 8천만 원?
8,500 줬나 봐요.
8,500만 원이요.
12,000원씩.
8,500만 원. 지금 여기 평에
20만 원 준다고 내가 노부살한테 뭐 팔아가지고 저기 그 얼정사에다가 뭘 한 가지 뭘 하나 집 한 채는 지을 거 아니냐고 10억이면 그 5,000평이니까 하라 그러니까 이 시주 받은 거는 안 판다 그더래.
예. 20만 원? 예. 안 판다 그러더래요.
시주 받은 땅은 팔질 않는다 그더래.
20만 원.
20만 원이면 5,000평이면 10억이잖아요.
10억이지.
그랬는데 뭘 한 가지 하라고 나 우리 이제는 뭐 조상들 다 모셔놨으니까 이제는 팔아도 상관없으니까 팔아서 뭘 하라고 그러니까 노보살이 물어보니까 시주 받은 걸 안 판다 그더래요.
그 전에 여기 일하다 보면 뱀도 막 나오고 그러죠.
아이고, 여기 하우스 지어놓고 있는데 작년에도 여기다가 팥 숨겼더니 풀도 없었어요.
예.
아주 팥이 이렇게 굵은 게 달리고 하우스 여기 있는 걸 이 오소방이 헐어서 저쪽에다 다 시켰잖아.
아니, 뱀이 나오더라고요.
그 하우스에 뱀이 얼마나 많은지 그냥.
올해는 못 보셨죠, 올해는.
아이고, 예, 올해는 못 봤어요. 아니, 저 조금씩 초안만
그 왜 7.4라고 있잖아. 빨간 울긋불긋한 거.
예, 뱀이 많았어요.
와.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는 여기 농사 질 때 힘이 좀 덜 들었죠.
그럼요, 같이 하니까.
근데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 이제 힘들죠.
못해요. 내가 걸어와야 되는데 차가 없으니까 걸어. 버스 타고 와서 걸어 여기로 올라 여기.
그러면 물은 요 밑에서 갖다 먹으셨어요? 일하면서? 물, 먹는 물은.
아니, 이 물 처음부터 이 물을 했어요.
처음부터요.
이 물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 저기다가 저기 첫 번에 개울물을 퍼다 먹는데 아우 거기 올라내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예.
여기 올라오는 게. 그런데 여기 물이 계속 샘이 나더라고요.
여기는 뭐 워낙 물이 저기 많이 많아갖고 저 밑에 계곡이.
아니 이게 안 말라요. 겨울에도. 안 얼어요. 그래서 여기 샘이 내려오길래
이게 뭐 저 큰 산 줄기에서 내려오는 물이 뭐 여기
여기 등강새에서 내려와요. 거기 저기다가 옹구를 파고서네 지금.
먹는 샘물요.
예, 이런 이제 배를 술병을 이렇게 놓고 호수를 고다 끼워가지고 이제 자연으로 그냥 내려오는데 여기가 높으니까 물이 일로 내려오죠.
그럼 물은 진짜 좋겠네. 예. 아, 여기 못 내려가겠다. 풀이 많아갖고.
이 사람이 어저께 여기를 쳤더니만 이걸 쳤는데 그새 이렇게 컸네.
예? 풀 안 되겠다.
여기로 가면은 갈 수 있는데.
아유, 안 돼, 안 돼. 뱀 무서워서 안 돼.
아이, 뱀은
요거는 화장실인가 봐, 화장실. 화장실. 지어놔. 그죠?
화장실을 이렇게 지어놨잖아요.
화장실이래요?
이거 화장실이
아,
안에도 또 샤워하고 화장실 할 게 또 따로 있고 여기도 화장실을 설치해놨잖아.
와, 아이고, 됐어, 됐어. 뭔 화장실이.
어머, 세상 여기 또 벌집을 이렇게 지었었네.
어디요?
벌집 크게 지은 걸 이걸 띠냈네.
벌집?
작년에 지었네, 이게 팍 예.
말벌집이다, 말벌집.
아이고, 세상. 이따금씩 오니까 저렇게 벌이 집을 지도, 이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근데 뭐 호박을 저래 많이 심어놨나?
건강을 하는데 짜느라고 이거 건강을 하는 사람 이런 거. 여기다 쭉 숨겨가지고 다 호박을 하더니
여기는 만삼 같은 거 심어놓으면 좋겠는데, 만삼.
안삼 저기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이 다 파가. 우리가 옛날에 숨겨놨는데 그게 씨가 떨어지고
이게 뭐 방울토마토 거의 다 찌그러져 버렸나? 이야, 한 개 따먹어보자.
숨겨놓고 이렇게 안 따먹고 그냥
호박 좀 봐, 호박. 아,
호박을 이렇게
호박 많이 심어놨구만요.
도로 따먹으면 밀키잖아요. 저 입구 꺼정이 트럭탈 쳐놨는데 그때 아이고 풀이 다
이 하우스는 누가 지어놓은 거예요?
예?
이 하우스 이거.
우리가 지었죠.
이건 아주머니가 지어놓은 거라고요.
예.
맞아. 한 20년 전에 제가 옛날에 이 동네 사람들하고 왔을 때 여기에 있었을 거야, 아마. 움막이 맞죠? 구들장 놓고. 야, 호박 많이 심어놨다.
그러니까 호박만 숨겼잖아요, 이 사람이.
뭔 호박, 여기 배추 심어도 잘 되는데.
근데 하루에 그걸 방을 숨고 오는데
맞아, 이 집이야. 옛날에 제가 본 게. 아. 그 동네 사람한테 물으니까 저기 뭐 어디 도시에서 오신 분이
누가 왔다 갔네, 이거를 놔둔 거 보니까 뒤집고
여기 뭐 산에 뭐 다니는 분들. 맞아, 맞죠? 여기서 사셨지, 옛날에. 그죠?
<laughs> 다 사와가지고 이렇게.
그때는 이거 환했어.
아, 그럼요.
예, 그 환하니까 밭이 엄청 커 보이더라고.
망고 이렇게 안 컸어요. 망고 안 컸. 그게 다 받치고 이 망고 이렇게 안 키웠죠.
그러니까 아저씨가 고생 많이 하셨지. 아유.
그리고 돈도 못 쓰고 갔어요.
돈도 못 쓰고 돌아가셨다고요?
벌기만 해놓고 쓰지를 못하고 갔어.
맞아, 옛날에 여기서 하셨어요. 처모 잡고 여기서 살았죠.
서울 부자 보살들이 저기 아래 둘리 그 아저씨가 그때 낭구를 우리 불쌍하다고 낭구를
아, 맞아. 이 집이 옛날, 아, 맞아, 여기 살았어. 어우. 야, 그러니까 아시요, 살아 계실 때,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 여기 와서 얼마나 고생을 했겠나. 이거 밭 다 일궈서 만드느라고.
전기도 없어요. 전기도 없는 데서 먹고는 이거 풀 하나 없었어요. 우리가 농사 질 땐 다 곡괭이 쳤지.
그랬는데 둘이서 사람 만사고 둘이서 계속 그 딴 걸 숨겨놓고는 무도 숨겨보고 뭐 감자도 숨겨보고 뭐.
할아버지가 먼 길로 떠나시고 나니 할머니 혼자서 이제는 농사 짓기도 벅차죠? 벅차지?
농사 못 짓는다니까. 안 지니까 이렇게 못 받치지.
아.
안 그러면 이건 뭐 이렇게 다 설거지가 먹어서 약을 안 치고. 아유,
가지를 이렇게 심어놓고 따다 먹긴 따다 먹나? 근데 고추가 여기 해발이 높아 그러나 아직 빨간 고추가 안 보인다.
따서 먹죠.
다 땄나?
안 익어요, 여기. 안 익어서
해발이 높아 잘 안 익죠?
익는 고추를 안 쓴 거예요. 안 익는다고 내가 그랬더니.
추워서 그래.
예.
워낙 여기가 해발이 높은 곳이라 갖고 추워서 그래.
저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3,000포기를 숨겼는데 3천만 원을 저 대와서 그거를 했는데, 아유, 세상에.
3,000포기요? 3천만 원요?
익질 않아서 씨값도 못 뺐다니까.
씨값도 못 뺐다고요?
예. 30만 원 대와서 우리가 3,000평을 익는 고추 숨겨가지고 6년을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야, 근데 여기 땅이 한 평에 20만 원 한다니. 하긴 뭐 지금 어지간한 데는 정선도 가보면 어지간한 데는 다 20만 원 하더라고요.
아니, 물이
야, 호박 봐, 호박. 맞아, 옛날에 여기 사셨어요. 처모 잡고 여기 살았죠.
그걸 부자고 살더니 저기 아래 둘리 그 아저씨가 그때 낭구를 우리를 불쌍하다고 낭구를.
아, 맞아. 이 집이 옛날, 아, 맞아, 여기 살았어. 아우. 야, 그러니까 아시요, 살아 계실 때, 할아버지 살아 계실 때 여기 와서 얼마나 고생을 했겠나. 이게 밭 다 일궈서 만드느라고.
전기도 없어요. 전기도 없는 데서 먹고는 이거 풀 하나 없었어요. 우리가 농사 지을 땐 다 꼭지 있었지.
아,
그랬는데 둘이서 사람 만사고 둘이서 계속 그 딴 걸 숨겨놓고는 무도 숨겨보고 뭐 감자도 숨겨보고 뭐.
할아버지가 먼 길로 떠나시고 나니 할머니 혼자서 이제는 농사 짓기도 벅차죠? 벅차지?
농사 못 짓는다니까. 안 지니까 이렇게 못 받치지.
아.
안 그러면 이건 뭐 이렇게 다 설거지가 먹어서 약을 안 치고. 아유,
가지를 이렇게 심어놓고 따다 먹긴 따다 먹나? 근데 고추가 여기 해발이 높아 그러나 아직 빨간 고추가 안 보인다.
따서 먹죠.
다 땄나?
안 익어요, 여기. 안 익어서
해발이 높아 잘 안 익죠?
익는 고추를 안 쓴 거예요. 안 익는다고 내가 그랬더니.
추워서 그래.
예.
워낙 여기가 해발이 높은 곳이라 갖고 추워서 그래.
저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3,000포기를 숨겼는데 3천만 원을 저 대와서 그거를 했는데, 아유, 세상에.
3,000포기요? 3천만 원요?
익질 않아서 씨값도 못 뺐다니까.
씨값도 못 뺐다고요?
예. 30만 원 대와서 우리가 3,000평을 익는 고추 숨겨가지고 6년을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야, 근데 여기 땅이 한 평에 20만 원 한다니. 하긴 뭐 지금 어지간한 데는 정선도 가보면 어지간한 데는 다 20만 원 하더라고요.
아니, 물이.